추석에 가족과 드리는 3가지 감사 기도. 추석에 가족과 함께 이 3가지 감사 기도만 드렸는데 우리 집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폭포수처럼 쏟아집니다. 추석이 되면 준비할 것도 많고 명절 음식 마련에 몸도 힘듭니다. 자녀들이 와도 금세 바빠서 떠나버리고 옛날처럼 가족이 화목하게 오래 머물 수 있을까 하는 서운함도 생깁니다. 그런데 시편 136편 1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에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할 때 하늘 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신다는 확실한 약속입니다. 첫 번째, 가족이 살아있어 함께할 수 있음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시편 133편 1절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셨습니다. 멀리 떨어져 살아도 건강하게 살아있어서 추석에 얼굴을 볼 수 있고 서로 안부를 묻고 걱정해 줄 가족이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입니다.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부르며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두 번째, 한 해 동안 큰 사고와 질병 없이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시편 121편 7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로다 하셨습니다. 교통사고도 큰 병원도 위험한 일도 없이 무사히 지낼 수 있도록 밤낮으로 지켜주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온 가족이 함께 고백하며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 풍성한 추수와 넉넉한 음식으로 명절을 지낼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신명기 8장 10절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아름다운 땅을 인하여 그를 찬송하리라 하셨습니다. 추석상에 올릴 음식들과 과일들, 온 가족이 배불리 먹을 수 있는 풍성함을 주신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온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추석에 가족과 함께 이 세 가지 감사 기도를 진심으로 드려봅니다. 정말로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걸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성경빛길에서 구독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이 온 가족과 영원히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